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저희 요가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김선미 자연치유요가 인텐시브 과정이 7월 21일이면 종강을 합니다. 조금 아쉬운 마음이 제가 먼저 많이 드는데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11분, 상당히 진짜 너무나 다 제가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세요. 그리고 그분들과 한 6개월 과정을 진행하는 동안 저 역시 더 많은 어떤 경험과 또 변화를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11분들은 사실은 일반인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현재 요가 지도를 하고 계신 선생님들도 꽤 있으세요. 근데 그 다양한 또 역시나 지역도 여러 군데에서 부산, 뭐 인천, 서울, 뭐 대전, 뭐 충북 너무나 다양한 지역에서 오시는데 또 그분들의 마음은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정말 제대로 치유를 받고 싶고 또 치유를 배우고 싶었던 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과정은 끝나고 나면 수료증, 자연치유요가 인텐시브 과정 수료증과 힐링요가 자격증이 주어지는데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린 이 과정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걸 목적으로 하는 과정은 절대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역시 그분들도 그걸 원했고 저도 그거를 원했기 때문에 서로 상당히 소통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현장 실습 위주로 진행이 돼요. 그리고 핵심적인 치유에 관련된 것만 서로 공부하고 실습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책을 집필한 나를 위한 자연치유가에서도 말했지만 치유라는 개념은 사실은 몸만 바라볼 수가 없어요. 몸, 마음, 영혼적인 부분을 다 다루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내가 치유를 지금 배우고 있는 과정이라면 또 자연치유가 과정을 배우고 있는 과정이라면 본인 스스로가 몸, 마음의 영혼적인 어떤 치유가 경험이 안 되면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6개월 과정 동안 그 11분이 대단히 많은 몸과 마음의 변화를 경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자격증을 취득하셨고 지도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역시도 지도 스타일이 상당히 많이 깊어졌고 상당히 치유적인 자연치유적인 개념으로 바뀌셨거든요. 그분들 역시도 상당히 본인들의 어떤 이런 변화에 만족감이 아주 높으신 걸로 서로 얘기를 나눴어요. 하여튼 이 과정은 좀 제가 심도 있게 그리고 많은 어떤 열정을 가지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좀 남다른 어떤 이 11분과의 어떤 그 애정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과정이었거든요. 하여튼 아쉽지만 그래서 7월 20일 날 종강을 하고요. 다음 2기가 9월 8일 날 개강을 합니다.
역시나 이 과정도 역시 그동안 1기 동안 했던 어떤 나름대로 시행착오라든가 노하우를 잘 정리해서 제가 2기 되신 분들한테 또 열의를 가지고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역시나 많은 인원은 받진 않을까 합니다. 제 생각에는 한 10분 정도만 진행할 건데, 근데 벌써 지금 전국에서 이 과정에 관심들이 너무 많으셨는지 한 5분 정도 벌써 예약을 하신 상태예요. 근데 지금 나머지 분들은 지금 전국에서 제가 또 이렇게 공고를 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하시고, 역시 이 과정에 참여하신 분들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 과정이 어떤 자격증만을 주기 위한 과정 절대 아닙니다. 저랑 정말 진정으로 자연치유가 뭔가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고 본인이 정말 치유를 정말 진정을 받고 싶은 분들은 다 해당이 되는 대상이고요. 또 역시나 9월부터 시작해서 다음 해에 2월까지 6개월 동안 진행될 겁니다. 과정은 사실 매주마다 하기는 좀 어렵고요. 전국에서 오다 보니까 2주마다 걸쳐서 격주로 진행할 겁니다. 지금 현재는 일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해서 오후 4시까지 이론과 실습을 대단히 꼼꼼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부하는 양도 많고 실습량도 꽤 많아서 좀 그날은 조금 상당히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시더라고요. 즐겁고 또 행복한 시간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2기 되실 제가 2기에 오실 분들 역시도 대단히 제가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또 서로 같이 호흡하고 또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과 또 사랑을 더 많이 주시기를 제가 기대하겠습니다.